이번 추석 때 로스트사가에서 용병 콘테스트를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그 공모전에서 제가 대상을 받았습니다. 어, 용병 콘테스트가 뭐냐면 유저들이 게임 용병에 대한 아이디어들을 제출을 하고 그중 일 등 작품의 용병은 실제로 출시하는 그런 공모전이에요. 어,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제출한 아이디어와 실제 출시된 용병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용병이 제가 이번에 일 등한 작품 파파라치라는 용병이에요. 어, 파파라치라는 용병에 대해 짧게 설명을 하자면, 파파라치는 카메라로 사진을 찍으면서 적을 공격을 하는 그런 용병입니다. 오른쪽이 제가 공모전에 냈던 용병의 컨셉 일러스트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생김새는 거의 똑같이 구현이 되었고요. 출시된 용병의 색감이 좀 더 어둡게 나오긴 했어요. 그런데 제가 그린 그림에서 튀어나왔다고 느껴질 정도로 매우 흡사하게 구현되었어요. 제가 구상했던 것과는 달리 똑바로 서 있어요. 어, 옆모습을 봐도 숙인다는 느낌이 전혀 없고요. 제 생각에는 아마 코트 디자인 때문에 수정을 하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앉아있는 것보다 서 있는 게 더 보기도 이쁘고 앉아있을 때 코트 모양을 구현하기도 어려웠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동 자세도 여전히 허리를 펴고 뛰어다닙니다. 제가 구상했던 것과는 많이 다른 느낌인데 이동 모션이 파파라치와 굉장히 잘 어울려요. 그 기본 자세와의 연결 동작도 매끄럽고 파파라치라는 느낌과 잘 어울리게 변경이 됐어요. 점프는 가볍고 조용한 느낌보다는 깜찍하고 코믹하게 바뀌었어요. 점프 동작은 처음에 적응하기 어려웠는데 쓰다 보면 적응하기 더 어렵습니다. 이 단 점프는 사라지고 하이점프로 수정이 되었어요. 이건 구상했던 그대로 구현되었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땅을 짚는 동작까지 디테일을 잘 살려주셨어요. 방어 동작은 공모전 때 제가 깜빡하고 빼먹었는데 이렇게 구현이 되었습니다. 어, 잠깐, 그만 이라고 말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내 사진 사 달러? 모션은 구상한 그대로입니다. 공격은 일, 이 타는 약경직, 삼 타는 해롱거리는 스턴으로 수정이 되었고요. 삼 타 이후 추가 공격 시 적이 공중으로 뛰어지는 것이 추가되었습니다. 공격 모션이 제 그림과는 달리 두 번 모두 서서 찍는 걸로 수정이 되었어요. 그래서 동작이 좀 더 깔끔해졌습니다. 공격 부분은 누워있는 적도 공격을 할 수 있게 적용이 되었어요.
점프 모션이 여기서 나왔네요. 어, 해당 그림을 점프 모션에 적용한 것 같아요. 공격은 공중에 있는 상대는 다운 상태, 땅에 있는 상대는 해롱거리는 스턴으로 수정이 되었어요. 연속 촬영 시 대상이 공중으로 뛰어치며 총 사 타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게이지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어요. 멋진 포즈가 랜덤 모션을 취하게끔 적용이 되었습니다. 어, 피격 시 삼 초간 모션을 취하고요. 멋진 포즈는 D 살짝 누름떼기로 사용이 가능한데 이게 상당히 까다로워서 사용하기가 조금 어려워요. 무기 스킬은 제가 상상한 그대로 구현이 되었습니다. 어, 멋진 포즈는 랜덤 모션으로 적용이 되었고요. 피격 시 십 초간 모션을 취한 후 무릎을 꿇는 동작으로 이어지는데 어, 이 십 초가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그래서 많은 유저들이 스킬 시전 후 상대를 모션으로 놀리는 그런 인성 플레이를 즐기는데 그게 접니다. 투명 효과가 적용이 되고 근거리 기본 공격 무시 항목이 제거되었어요. 스킬 사용 중 D를 입력 시 누워서 사진 찍는 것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시간이 지나면 투명 효과가 풀리면서 이동 속도, 그러니까 기어가는 속도가 증가합니다. 선택된 적이 일정 시간 동안 멋진 포즈를 취하는 항목이 제거되면서 이후 항목인 무적 상태 역시 제거되었습니다. 영상에는 나오지 않지만 해당 공격에 조준된 적은 회피 그리고 방어가 가능해졌습니다. 망토의 스킬은 제가 구상한 그대로 구현이 되었어요. 독신문, 버프 신문 개수는 소환할 때마다 랜덤이고요. 버프의 신문일 경우 망토를 제외한 나머지 스킬을 채워줘요. 근데 이 채워지는 부위랑 회복량 역시 랜덤으로 판단이 됩니다. 망토에 들어간 이미지는 제가 공모전에 제출한 그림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비교가 완료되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땐 구십 퍼센트 이상 구상했던 것과 비슷하게 나왔어요. 만족도는 매우 만족, 별 다섯 개 중 네 개하고 반 이렇게 주고 싶고요. 전투 능력의 경우 공모전 당시 많은 사람들이 우려했던 거랑 달리 사기캐로 악명을 떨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작품을 좋게 봐주신 운영자분들과 응원해주신 많은 유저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멋진 게임, 즐거운 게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개발자분들께 딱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이번에 망토 스킨 작업을 했어요. 이거 가방과 신문. 제가 굉장히 공들여서 작업을 했는데 특히 여기 신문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였어요. 이게 가방에서 봤을 때는 저렇게 지금 보이는 것처럼 신문이 스킨이 적용이 됐는데, 아니 이게 실제로 소환을 하면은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소환을 하면은 그냥 오리지널로 이렇게 나오는데, 아 이거 많이 어렵지 않다면은 이거 적용할 수 있게끔 이거 어떻게 안 될까요? 네.